창세기 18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요즘에 세상의 변화와 또 사건들, 계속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이 국내의 상황들, 세계에서 일어나는 가장 큰 충격적인 일은 전쟁이겠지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의 전쟁, 전쟁의 참상이 뉴스에서 계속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폭격으로 인해서 죽임당한 어린아이의 모습부터 시작해서 아버지와 생이별하면서 아버지는 전쟁터로 나가고 가족들은 피신하는 그 장면들, 자기의 보금자리를 다 두고 이웃 나라로 대피하고 있는 수십만의 국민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이 살고 있는 곳에 폭격이 떨어져서 졸지에 죽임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 전쟁의 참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그런 모습은 더더욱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지요. 인간의 욕심입니다. 탐심이지요. 나라의 욕심이나 또 개인의 욕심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더더욱 이 코로나의 상황은 더 안 좋은 상황 가운데 있다고 연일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7일 후면 대통령 선거가 있지요. 선거를 앞두고 또 나라가 분열되어져 가는 것 모습이 여전히 똑같고 또 서로를 향해서 비방하는 모습들이 여전히 똑같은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나라의 미래를 제시하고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것보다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서로를 험담하고 있는 모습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와중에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살아생전에 있을 때에 국민들에게 했던 말이 회자가 되더라고요. 고생하고 있고 또 그때 당시에 해외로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러 나가는 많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있었지요. 그리고 이 땅에 고생하고 있는 우리 부모님 세대였지요. 그때 대통령이 했던 말이 지금의 고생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여러분들의 노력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합니다. 하면서 비전을 제시했던 말들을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참 우리 부모님 세대 때는 매일의 삶이 힘들고 어려움이었지만 한 가지요. 우리 다음 세대인 자녀들은 우리보다 더 나은 환경과 상황 가운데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과 또 소망을 가지고 내가 지금 땀 흘리는 것, 내가 지금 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 비전을 제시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시대는 비전이 상실되어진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상황 가운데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생각과 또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겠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주님과 더 친근해진 때가 바로 이때여야 합니다. 우리는 이 시기에 뭘 해야 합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떤 것을 해야 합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거지요. 아브라함이 말씀에 순종해서 할례를 받았던 것처럼 말씀에 순종한 겁니다. 그것이 영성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지요. 다른 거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매일의 삶 가운데, 그 삶 가운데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이 가장 영성 있는 사람의 모습이지요. 오늘 1절에 보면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라는 거지요. 오늘 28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계획한 대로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걸까요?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이 언제 회복되는 걸까요? 어떤 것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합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소원했던 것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아니요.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보다 가장 더 큰 사건이 어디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언제 나타났습니까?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있는 곳에서 나타나시는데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그때 하나님의 오심을 만나게 됩니다. 나타나심을 보게 되는 거지요. 아브라함이 특별히 예배드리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도 아닙니다. 그가 특별히 어떠한 특별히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게 아니에요. 지금 날이 뜨거울 때라는 얘기는 한낮 기온이라는 얘기지요. 낮이 뜨거울 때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쉬는 날이에요. 쉬는 시간이에요. 너무 뜨겁기 때문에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그냥 쉬고 있을 때에, 어쩌면 너무 뜨거우니까 우리가 어떨까요? 한여름에 34도, 5도 올라가면 뭐합니까? 탁 맥이 풀리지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쉬고 있을 수밖에 없고 그냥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냥 그렇게 멍하고 있는 그 상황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언제 오세요? 바로 그때 오십니다. 내가 쉬고 있을 때, 그리고 내가 삶에서 가장 뜨거운 그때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그때에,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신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나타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을 때, 정말 집중하여 기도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 나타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멍 때리고 있을 때, 아무 생각 없을 때, 그때 하나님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영성이 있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바로 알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언제 오십니까? 언제 오시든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배 때 오시든, 우리의 개인의 삶 가운데 식사하고 있을 때 오시든, 아니면 쉬고 있을 때 오시든, 언제 오시든지 그 오시는 하나님을 내가 알고 맞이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요. 눈을 들어 본즉 건너편에 세 사람이 있는데 그를 보자마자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힙니다.
보자마자 알아요. 여러분들, 우리도 우리 주님 보자마자 그분 앞에 엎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 보자마자 아브라함은 달려가요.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바로 붙잡습니다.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종을 떠나가지 말아달라는 거지요. 잠깐 쉬십시오라는 거죠. 하나님을 영접합니다. 주님을 영접하는 모습이 나와요. 이것이 영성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영접하는 이 간절한 소망과 또 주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내가 가서 떡을 좀 가져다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고 6절에 보니까 급히 장막으로 가요. 또 사라에게 이릅니다. 속히 가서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는 달려가서 확 달려가서 가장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하인에게 줍니다. 근데 급히 요리를 해요. 어때요 지금 상황이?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급해요. 속히해요. 또 달려가요. 급해요. 또 속히해요. 그리고 음식을 또 준비합니다. 마치 이 모습은 뭐예요? 주님, 이 귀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굉장히 급하게 막 즐겁고 기쁘게 무엇인가 준비하는 모습이지요. 하나님을 맞이하는 모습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어린아이가 뛰어다니면서 뭔가 기쁘고 즐겁게 준비하는 모습이지요. 이 모습이 아브라함의 모습인 것처럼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맞이하는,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모습은 늘 기쁘고 즐겁게 급히 속히 모든 것들을 준비하여 장만하는 거지요. 설렘과 감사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하루가 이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설렘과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지요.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 많은 백성들은 지금 전쟁의 참상 가운데서 피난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지요. 그 모습에는 설렘과 감사가 있을 수 있겠어요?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가운데에도 분명한 것은 주를 믿는 사람들, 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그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그 참상 가운데에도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는 그들의 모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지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게 가지고 와요. 그래서 8절에 보니까 그 앞에 나무 앞에 다 차려놓고 모셔서매 그분들이 먹습니다. 가장 큰 축복이 또 하나가 뭡니까? 참된 것은 하나님과 함께 먹는 거지요. 하나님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과의 교제와 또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을 때 그때 무엇이 주어집니까? 사명이 주어져요. 비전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9절에 보니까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묻습니다. 장막에 있나이다. 10절에 곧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에게 사명을 주는 거지요. 사라의 사명은 뭐예요? 아들을 낳는 겁니다. 그의 비전은 뭐예요? 아들을 낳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가 있을 때에 진정한 사명과 교제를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우리의 사명을 잊고 사는 것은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와 교제가 끊어졌기 때문이에요. 정말 영적인 사람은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그 사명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라에게 그 사명이 주어지는 거지요. 그때 이 사라와 아브라함에게 딱 들어가는 생각이 11절입니다. 현실이지요. 지금의 상황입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지금 상황이 어때요? 환경은 어때요? 아기를 낳을 수 없는 100%의 상황입니다. 전혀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완벽한 상황과 환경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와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 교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이뤄낼 수 없는 그 모든 조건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사라가 뒤에서 웃는 거지요. 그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라가 서로 웃고 있을 때 여호와께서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왜 현실에 국한되어져 있느냐? 내 상황 가운데 모든 것을 국한시키고 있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라는 거지요. 왜 너에게 믿음이 없느냐? 왜 하나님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지 않느냐? 왜 너에게 믿음이 없느냐? 현실과 상황만 바라보고 있고 믿음 가운데 주신 사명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걸으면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현실을 바라보고 그 현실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은 누구나 다 해요. 그 상황에 맞춰서 살아가는 건 누구나 다 해요. 지금 코로나 또 대통령 선거 이런 우리나라에 현재 있는 이 모든 사건 가운데 현실을 바라보는 것 가운데 있는 것은 누구나 다 봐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미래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현재 이런 암울한 상황 가운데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보고 그 비전과 미래를 바라보며 내가 현재 무엇을 해야 될지를 결단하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한 발자국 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 해야 될 모습입니다. 에이 목사님 지금 이 상황이 이런데, 에이 목사님 지금 이 상황이 이런데 이게 되겠습니까? 아니요. 믿음이 있는 자에겐 아무런 상황과 환경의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돼요.
믿음만을 가지고서 걸으면 돼요. 우리에게 주님이 지금 요구하시는 것은 상황 판단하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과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사라가 두려움이 덜컹 오지요. 내가 안 웃었습니다. 네, 내가 웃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속마음을 아시는 주님이지요. 내가 환경에 더 많이 매여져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믿음 가운데 보이는 것 아무것도 없어도 그 비전을 우리 가슴에 품고 사명을 따라 나아갈 때 모든 것이 어두워도 빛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빛을 따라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사명을 가지고 또 영성 가운데 믿음을 따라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주님의 오심의 소리와 그 주님이 오시는 영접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떠한 환경이라도 어떠한 때 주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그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맞이할 때에 변치 아니한 우리의 모습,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 모습에 감사하는 우리들, 그리고 주신 사명들, 아버지 환경과 상황 가운데 매여 있는 모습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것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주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